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방금 전에 새우 한 마리 드시고 그 다음에 작은 갈치 한 토막 드시고 마지막으로 생굴 한번 도전하겠습니다. 생굴. 김시아 공주님께서 생굴 드실까요? 관심이 없네요. 공주님, 생굴 좀 드셔주세요. 저 엄청 비싼 겁니다. 갈치나 새우보다 더 비싼 겁니다. <laughs> 굴에는 관심이 없고야 적자생존아, 나는 네 발가락 가지고 노는 게 저 굴 먹는 것보다 야 더 재밌다 야. 네 발가락 물면은 야, 발가락 가지고 놀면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 야. 공주님, 발가락 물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도 말씀을 안 들으십니까? 고릴라 옵니다. 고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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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릴라. <laughs> 동작이 너무 빠르셔서 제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고릴라 나타납니다. 일단 생굴은 안 드시는 걸로, 김시아 공주님께서 생굴은 안 드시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아기 고양이 케미샤 공주님을 모시는 적자 생존입니다. 생굴은 안 드시고 녹건 고릴라를 드시고 계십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